안녕하세요. 동남보건대학교 지구의 건강과 환경을 책임지는
환경보건 및 제약의 파수꾼
바이오환경보건과 현이에요.
석이에요. <laughs> 과 학과 홍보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Q&A를 준비해봤는데요. 자, 질문 한 번씩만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바이오 환경보건과에서는 정확히 어떤 것을 배우나요?
환경보건과는 교육과정 총 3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과의 교육 목표는 오늘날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환경오염 문제, 근로자들의 작업 환경에 의한 질병 문제, 제약관련 분야의 우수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능한 현장 실무형 전문 기술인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 취업의 방향성은 어떻게 되나요?
후 진로에는 보건 및 환경직 공무원 취업, 산업체 보건관리 요원 및 산업체 환경관리인, 의료기관 취업, 산업위생 분야 연구기관 취업, 제약회사 등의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은 어떤 자격증을 따나요?
취득 면허 자격증 관련해서는 위생사 면허증, 정수시설 운영관리사, 산업위생관리 산업기사, 소음진동 산업기사, 환경기사, 환경캐드기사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자격증 취득 가능한가요?
3년 동안의 교육과정을 통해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취업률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취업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14년 66.7%, 2015년 79.5%, 2016년 65.2%, 2017년 70%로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에는 어떤 동아리가 있나요?
저희 과는 지금 캐드 동아리랑 그 다음에 저희 과 전임 교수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기독학생회 동아리가 있습니다.
학점 따기 많이 힘든가요?
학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직히 말하자면은 본인이 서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 만큼 성적이 나오는 거니까 이제 오셔가지고 농땡이 필 생각하지 마시고, 네. 공부만 잘하시면 열심히 아마 학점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동남보건대가 다른 전문대랑 다른 점은 뭔가요?
이 동남보건대학교에는 이제 이름에도 나와 있듯이 보건의료의 특성화가 돼 있는 대학입니다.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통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2019년 국가고시 평균 합격률 93.6%를 자랑합니다. 또한 학생들의 경쟁력을 높이는 글로벌 현장학습을 실시하고 학과별 최신 장비와 첨단 실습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 <laughs> 바이오환경보건과로 오세요!
나중에 다 진짜 애기 낳고 막 이러겠네. 결혼하고. 바이오환경보건과 홍보 영상.
그럼 언니 가위바위보 하자.
이게 녹화 지금 되는 거고 한 2초 있다가 너 애들 어차피 자르면 되니까 이거 하고 이거 누르면 이렇게 또 한번 끝내 한번 더 눌러.
응. 맞다.
끄는 것도 누르면 돼?
어, 빨간색 거야.
언니 나 웃기게 나와?
아니, 완전 귀여워. 감사합니다, 회장 부회장님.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건가?
어, 지금 녹화되고
녹화되는 거 같아.
그 위에 녹화 중이라고 떠?
있는 거. 어.
녹화.
하나, 둘, 셋.
예쁜데?
잠깐만.
나 찍을래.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진짜 진행할게요.